유월 십팔일입니다. 음, 지금 텃밭에 왔는데요. 엄청 더워요. 그래서 일단 시원한 일단 커피부터 한 잔 마시고, 다시 마시면서 오늘 할 일을 좀 생각해 봐야죠. 시원한 거 한 잔 마시면서. 자, 짜라란. 커피는 이렇게 뜨거운 물을, 물을 살짝 끓여 가지고 커피만 살짝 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찬물을 부어서 마시는 걸로. 그러면 시원한 커피가 되는 거죠. 제가 이 농막 안에 들어와서 온도를 쟀더니만, 온도를 잰 게 아니라 이 에어컨 온도를 봤더니만은 사십이 도에서 사십이 도. 이 그대로 열을 다 받아 가지고 사십이 도. 지금 에어컨 틀어놓고 잠깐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삼십육 도. 어, 해가, 해가 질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겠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너무 더워서. 지금 여긴 바람도 한 점 없어요. 그냥 더워. <laughs> 오늘은 그런 거 지금 뭐냐면 밭에, 우리 텃밭에 그 이제 금요일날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요. 장마가 시작일 가능성이 많다고 하니까 금요일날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비가 많이 오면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하면서 텃밭을 한번 둘러보고, 어, 물 고이는 곳이 있나 없나 이렇게 한번 봐야 되겠죠. 텃밭에. 그리고 작물들 있는 곳에 물이 다 잘 빠져야 되니까 그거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뭐 꽃들이 어떤 게 있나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고 그러려고요. 어, 물, 물을 좀 주긴 줘야죠. 오늘 물도 좀 주고, 물 주는데 뭐 한 시간, 아, 이제 금요일에 비가 많이 온다니까 뭐 적당히 줘도 주면 될 것 같긴 한데, 많이 주지 않아도 그래도 한 시간 정도는 주겠죠. 물 주는 시간이. 자, 물 주려면은 현재 이 태양의 고도로 봤을 때는 다섯 시 거의 다 돼가야 물 주는데 편안할 것 같아요. 네 시 반부터는 그늘이 좀 지긴 하는데 다섯 시쯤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이 안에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바보처럼 송풍을 해놨네. 아이, 송풍이 아니라 냉방을 해놨어야죠. 아이, 참, 냉방을 해놨어야지. 찬바람이 쌩쌩 부는데. <laughs> 아이, 참네. 어쩐지 바람만 불었는데도 약 육 도가 떨어졌어요. 육 도가. 음, 바람 세기를 조금 더 세게 해놓고, 자, 어쨌든 송풍을 통해서 뜨거운 바람 뺐으니까 문을 좀 닫을게요. 아, 그늘이 좀 지고 있네요. 너 왜 혼자 외롭게 피어 있느냐.
이거, 와, 이게 뭐 어떻게든 이 방울토마토 이렇게라도 해놔야지. 이게 너무 밑으로. 자, 그렇고요. 얘도 어쨌든 달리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찝어주는 걸로. 예. 예. 막 집어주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아이고 아이고 뭐 자랄 수 있게 해주고. 하하, 이런 거 이거 이거 참 이 곁순인 것 같은데 이런 건 잘라줘야겠어. 자, 그 다음에 오이구, 얘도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얘도 보니까 어휴, 이거 어떡하냐. <laughs> 일단 이렇게 해줘. 어? 여기 거 맞는 거야? 그럼 얘는 어우, 어? 아니구나. 저기구나. 아이고야, 이게 이 체리토마토, 체리토마토는 안 크니까. 얘는 뭐죠? 얘는? 얘는 사실 뭐 아무것도 안 달리는 애인데. 어우, 어우, 막 떨어지네. 아까운 거. 일단 여기다 묶어 놔 보겠습니다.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지만. 얘, 얘도 너무 번잡하니까 일단 묶어서 이렇게 찝어서, 음. 자, 뭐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고. 무성하게 자라요, 무성하게. 어, 이거 떨어졌나? 이미 찍어줬는데? 찝어줬는데 떨어졌다? 찝어준 것 같은데?
집게가 어디 있었어야지. 아, 찝어, 분명히 찝어줬는데 얘는 찝어주는 걸로는 안 되는 거지, 그러면. 그죠? 일단 이렇게 해놓고 끈으로 묶어야지. 끈으로 묶겠습니다. 완벽하게. 얘는 끈으로 묶어줘야 되는 애인 걸로. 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은 이게 하하, 계속 달리긴 하네요. 뭐가 보니까 얘는 무거워서 부러졌어요, 심지어. 아, 이거 꽃 달리는데. 아, 여기 몇 개 있었는데 이게 참 부러졌어. 아, 아까워라. 아까워도 어쩔 수 없죠. 부러졌는데 뭐. 아, 또 저런 일이 발생하지. 아쉽습니다. 어쨌든 제가 시원치 않다고 얘기했던 녀석인데 뭐 달렸어요. 달렸으니까 다 얘들은 의미 없는 애들 같은데 전문가가 와서 얘기를 하기 전까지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겠네. 일단 이게 위로 더 커야 되죠, 계속. 아, 얘도 묶어줘야 되겠다. 이걸로는 불안해서, 불안해서 안 되겠어. 이걸로는 묶어줘야지. 자, 이거는 한계가 있, 있, 한계가 있어. 이거는 한계가 있으니까. 얘는 아주 그냥 굵어요. 굵어. 생각외로 또. 얘도 묶어는 줘야겠는데. 얘들이 다 방울토마토가 굵직하게 굵직하게 달리기 때문에, 예, 좀 잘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얘 묶어줬고, 얘 묶어, 어, 쟤도 묶어주고. 옆으로 이렇게 자란 애들은 다 무거워서 얘도 부러졌어요. 무거워서. 무거워서 다 부러지네. 에이, 젠장. 어쩔 수 없지. 왜 부러지나 했더니만 뭔 일인가 했더니만은 무거워서 가지가 부러집니다. 어우! 아, 이것도 메인, 메인이 부러졌어. 아, 이런. 어떡하죠? 이거, 아, 이런. 휴. 제가 이 큰 실수를 했습니다. 성장하는 가지가 부러졌어. 아이. 에헤이. 참네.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달린 애들은 다 떨어진다는 얘기인데. 아, 이런. 처음부터 잘못된 거야, 우리가. 아, 참네. 얘도 부러졌는데. 아이. 자, 부추가 많이 자라가지고 집에 가져가겠습니다. 맨날 부추는 저만 가져가요. 우리 집 식구들은 부추 좋아해서 잘 먹습니다. 오늘은 부추를 다 가져가서 맛있게 먹어보죠. 오, 양이 제법 될 것 같은데요, 부추가. 아이고, 신선한 냄새. 신선한 냄새가 납니다. 자, 부추 완료. 부추 이만침. <laughs> 아, 이거 제가 오늘 지금 큰 사고를 쳤어요. 뭐냐면 요거 이렇게 토마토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 잘 자라고 있는데 많이 달렸거든요. 이 줄기가 쭉, 이 줄기 맞나? 잘 자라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쭉 올라왔죠. 근데 제가 이거를 묶다가 뭐 뚝 소리가 나 봤더니만 이게 부러진 거예요. 이게 이게 부러졌어요. 이게 메인 줄기인데, 자, 여기에 이렇게, 예? 방울토마토가 줄줄이 달려 있는데, 여기도 그렇고, 예? 이 줄줄이 달려 있는 방울토마토 이 메인 줄기가 뚝 부러져서 이거 어떡하냐고. 예? 아이, 나 요 곁가지 쪽에 좀 달려 있는 게 있는데, 뭐 이 줄기를 잘 살려봐야 되겠어요. 방법은 그거밖에 없네. 근데 이것도 성장하지 못하게 여기를 뚝 잘랐네.
이게 성장한, 여길 뚝 잘라버렸으니까 성장도 못하게, 못하네. 그죠? 야, 이런, 아이고, 오늘 이거 아주 그냥 여러 개 망가뜨렸어요. 어, 그런데 우리 체리토마토, 체리토마토가 어쨌든 달렸어요. 이렇게 달렸는데 올해는, 올해는 그냥 이렇게 보는 걸로 하고, 주말이나 일요일날 우리 뭐야 저기 누구죠 쟤? <laughs> 이호 농부랑 와가지고 그때 이호 농부랑 와서 그때 뜯어먹는 걸 해야겠어. 끝났어 이게 내가 보니까요. 더 이상. 음. 뭐 올해는 체리토마토를 제대로 못 키운 걸로. 키가 요만해, 키가 요만해. 성장할 수 있게 뭔가 이렇게 잘 해줬어야 되는데, 에, 우리 어느 분 말씀처럼 종자가 좀, 아, 모종이 안 좋은 걸 가져왔을 수도 있겠죠. 대파는 집에서 파가 없다 그러면 언제든지 와서 뽑아가는 걸로. <laughs> 대파가 많아 가지고요. 음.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혹시 또 무슨 꽃을 뿌렸을까봐, 이건 코스모스인데 이게 무슨 꽃일까봐 제가 지금 손을 못 대고 있어요. 그냥 놔두는 거예요. 이거는 금요일날 비가 온다라니까요. 그때까지 뭐 별일 없었으면 좋겠고, 원래는 그 물속 물컵에 뭐 뿌리 내린 다음에 옮겨 심는, 심어라 어쩌고 하는데 그냥 귀찮아 가지고 그냥 바로 심어 버렸거든요. <laughs> 두고 봅시다 어떻게 될지. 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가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좀 집에 가져갈 채소 좀 씻어 가지고, 어, 집으로 가야겠어요.